케겔여왕 바디닥터 고인숙입니다. 오늘은 샵인샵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샵인샵은 코로나 시대에 이제는 선택이 아닌 필수라는 생각이 들어가고요. 샵인샵을 잘 활용하면 일거양득의 효과를 얻을 수 있다는 거, 저의 경험을 토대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하고 있는 요실금 치료와 케겔 운동을 동시에 할 수 있는 의료기기 전문 브랜드 바디닥터 대전 탄방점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원래 저도 처음에 시작을 했었던 거는 샵인샵 개념으로 시작을 하게 됐었어요. 아로마도 판매하고 아로마 마사지를 하는 아로마 샵이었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요실금으로 인한 빈뇨와 야간뇨가 있다 보니까 바디닥터를 렌탈을 해서 쓰기 시작을 하게 된 거예요. 근데 한 20일 정도 쓰다 보니까 그런 증상들이 너무 많이 좋아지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바디닥터를 샵에다가 갖다 놓게 된 거예요. 꽃 있는 요 자리에 그거를 그냥 사람들이 들어오면 그 바디닥터 제품을 볼 수 있게 요 앞에다가 그냥 따로 해놨었어요. 구매를 하러 오신 고객님께서 아로마를 구매하시고 난 이후에, 근데 아로마 제품이 가격이 조금 약간 고가이다 보니까 그때 당시 한 60만원 정도 되는 아로마 오일을 구매를 하셨었어요. 그런데 이게 뭐예요? 하고 물어보는 거예요. 바디닥터 제품을 보고. 그래서 요실금 치료도 되고 케겔 운동도 되고 내가 한 20일 정도 써봤는데 너무 좋은 것 같더라. 어떻게 한번 체험해 보시겠어요? 여쭤봤더니 너무 좋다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체험을 하시고 나더니 한번 체험을 하셨는데 그러면 저 이거 구매할게요 하는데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아로마는 다음에 구매하고 이 제품부터 구매하고 싶어요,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분은 그 제품이 렌탈인지 모르니까. 그래서 얘가 한 달에 얼마 안 되는 금액으로 해서 렌탈을 하시면 됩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그러면 저 이거 렌탈 신청 좀 해주세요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거 이 바디닥터 이게 제품을 제가 써보니까 너무 좋은데 좋았던 느낌처럼 다른 분들도 그럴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서울 본사에 가서 교육을 받고 처음에는 샵인샵 개념으로 같이 운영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아로마를 구매하러 오신 고객님들이 바디닥터를 체험을 하시고 렌탈 계약서를 쓰다 보니까 판매점에서 대리점까지 운영을 하게 된 케이스입니다. 지금은 전문적으로 바디닥터 렌탈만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제가 대전에서는 1호 대리점을 시작으로 해서 제 산하에 아들 대리점들을 좀 많이 배출을 한 상황입니다. 이렇듯 저도 처음에 샵인샵으로 해서 시작을 했고요. 제가 이제 이 영상을 오늘 찍게 된 부분들은 원래 바디닥터 대리점들은 샵인샵 개념으로 하는 거는 회사에서 인정이 되지 않았습니다. 대리점을 전문적으로 하는 한 가지만을 할 수 있는 부분이었었는데 다음 달 3월부터는 샵인샵도 조건에 준하면 샵인샵 대리점을 오픈하실 수 있습니다. 기존에 지금 하고 계시는 샵 안에서 같이 접목을 충분히 하셔도 된답니다. 샵인샵을 같이 하다가 대리점이 된 케이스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 매장에다가 바디닥터를 하나를 렌탈을 해서 본인의 건강도 찾으시고, 그 다음에 매장에다가 바디닥터를 갖다 놓으시게 되면, 예로 미용실을 하고 계시는 분이 미용실에 바디닥터를 한 대를 갖다 놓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미용실에 오신 손님이 이게 뭐예요? 하고 여쭤보니까 미용실은 보통 여자 손님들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판매가 렌탈이 되어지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바디닥터로 인해서 미용실에 손님들이 더 모이게 되는, 그래서 일석이조가 되고 시너지 효과가 연출이 되는 그런 상황들이 진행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품목을 같이 접목을 하면 좋을지 말씀을 드려보면, 미용실, 마사지샵, 그리고 네일샵, 왁싱하는 샵, 그 다음에 이제 피트니스 클럽, 그 다음에 헬스클럽, 그 다음에 요가 학원이나 필라테스, 의료기기를 판매하는 의료기 상이라든가 의료기 체험센터, 그 다음에 건강관리샵 이런데, 그리고 또 목욕탕, 옷가게도 굉장히 좋아요. 왜 그러냐면 옷가게에는 기본적으로 단골 손님들을 많이 보유하고 계시거든요. 요번에 이제 제 사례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면, 옷가게를 운영을 하고 계시는 저희 동네에 제가 단골로 다니는 옷가게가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제 이렇게 그 회사에서 샵인샵 대리점을 인정을 하고 내가 갖고 있는 매장에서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렸더니 관심을 가지시더라고요. 그 전에 제가 그렇게 저희 샵에 와서 체험을 한번 해보세요 라고 그렇게 권해드렸는데도 이제 물론 매장의 문을 닫고 체험을 오시는 거가 쉽지는 않죠. 그런데 이번에 이제 제가 그거를 말씀을 드렸더니 샵인샵도 가능하다라는 걸 말씀을 드렸더니 저희 샵에 오셔가지고 체험을 해보시더니 바로 렌탈을 하셨어요. 이러이러한 조건이 되면 대리점을 운영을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제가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내 건강을 위해서 한 대를 렌탈을 하시고 만약에 잘 안 된다라고 하면 안 하셔도 되는 부분인 거잖아요. 각 지역에 이제 센터들이 배출이 될 예정인데 내가 설명하는 부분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만약에 부족하시다라고 하면 센터에 사람만 이렇게 체험할 수 있게 보내주셔도 얼마든지 가능하다라는 거.
내가 하고 있는 샵에다가 그냥 접목을 시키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보이시나요? 예쁘죠? 이렇게 예쁘게 액자 하나 정도만 딱 해가지고 바디닥터 제품 위에다가 액자 하나 놓으시면 사람들이 궁금해 하겠죠. 이게 뭔지. 그리고 체험시키면 그거는 그냥 내가 불로소득이라고 보시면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코로나 시대에 다들 어려우세요. 그쵸? 내가 하고 있는 샵에 안정적인 수입을 조금 더 원하시는 분들, 현재 하시는 샵에 손님이 좀 많이 없어서 전전긍긍 하시는 분들, 운영 중인 샵에 수익을 좀 더 창출하시고 싶으신 분들, 창업이나 사업을 구성하고 계시는 분들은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판매점에 대한 조건이나 대리점에 대한 조건들 제가 말씀을 드릴 텐데 돈 들어가는 거 하나도 없어요. 기존에 갖고 있는 내 샵에다가 사업자 등록증에 업종만 하나 더 추가하시면 된다라는 거. 방문하신 분은 당구장을 운영을 하고 계시는 판매점 사장님이세요. 짬짬이 소개를 잘 하시는 분이신데 제가 샵인샵 대리점 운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더니 호감을 많이 가지시더라고요. 예쁜 액자 하나 놓고 어차피 그 바디닥터 제품을 쓰고 있으니까 매장에다가 눈에 보이게 갖다 놓고 한번 적극적으로 한번 사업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요즘 코로나 시대에 너무 다 어렵습니다. 어려운 시대에 내가 하고 있는 품목에다가 한 가지를 더해서 하시게 된다라고 하면 바디닥터를 새로운 아이템으로 추가하셔서 한 매장에 두 가지 사업 아이템으로 하시게 된다라고 하면 고정비 절감 효과를 누릴 수 있는 장점을 가지실 수 있고요. 이로 인해서 시너지 효과 및 매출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제 유튜브 케겔여왕 바디닥터 검색하셔서 제품하고 관련된 내용들 어떻게 활용하는지 보시고요. 궁금하신 부분은 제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성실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코로나 시대에 힘내시고요. 샵인샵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